I know this is just my way. Street life. Feel like I cannot go on.
오늘은 11월 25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이 8시 45분이고요. 제가 아침 월요일 착으로 여기 왔었는데요. 8시 반부터 하차가 된다 그랬는데 한 40분쯤 시작해 주셨고 <laughs> 5분 만에 끝났습니다. 5분 만에 끝나고 나갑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시간대예요. 9시 이전, 뭐 7시가 돼도 좋고 6시가 돼도 좋은데 8시 반, 아침 9시 전에 하차를 끝내놓고 나와야 다음 상차, 오전 상차가 보통 9시부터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걸 빨리빨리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나왔고 이동 중인데 저는 아직 다음 일을 못 잡았어요. 어? 이상하네. 얘 분명히 조금 전에 9시 전에 하차를 하고 나와야 9시부터 이 일을 잡을 수 있다고 좋아한다고 했는데 일을 안 잡고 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일단은 이동을 하겠습니다. 계속 이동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목적지까지 한 50km 남았네요. 50km 일단 부지런히 달려가겠습니다.
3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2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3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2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 분곡 세차장 왔습니다. 얼른 세차 좀 하고 나오겠습니다. 세차, 세차, 세차. 차가 맞나? 없어라 제발, 없어라 제발, 없어라 제발. 어이구. 어?
안내를 종료합니다.
들어가도 돼요? 자, 여긴가? 여기네. 여기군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뭐가 많습니다.
많습니다, 저희가.
아, 그렇죠.
네, 그래서 하고 여기는 텀블러.
왜 이렇게 귀엽지?
귀엽지 않나요?
이거 엄청 귀엽죠?
<laughs> 진짜 잘 어울리시는데요?
<laughs> 혹시 필요하시면.
여기 현장 가면 소장님 같은 것 같아요.
요게 포인트기는 한데.
약간 로고 안 들어가고 그냥 글자만.
유스님.
카메라에 보이대.
아, 카메라.
아, 카메라. 잠깐만요.
<laughs> 이렇게 되면 소장님 같아요.
아, 잠.
아줌마.
이게 그 번호판이에요. 근데 주인님 저 사이즈가 조금 작아가지고.
아, 그래요?
네.
유스님, 저 자체 모자이크를 안 가져왔어요.
나.
어디
잘 좀 부탁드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키링인데, 네.
유스님, 저 키링 하나만 주시면 안 됩니까?
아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변 분들 나눠주시고 쓰시고 하시라고.
아, 귀여워.
잘 나왔네.
네.
난 솔직히 유스님 그 캐릭터 그대로 쓰고 싶었는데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 싸다가 정신 이상해지면 안 돼요.
아, 따다가.
이거 어떤 거야?
네네, 그것도.
아, 장난이었는데 진짜.
아니요, 진짜예요, 진짜예요.
<laughs> 다 맞습니다.
이것도 붙이고 이것도
진짜예요.
여기 옷도 있습니다.
있습니다.
옷도 있어요.
이게
옷이 근데 사이즈 일단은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제일 큰 사이즈로
네.
형광조끼는
하긴 했는데.
형광조끼가
무슨 이거 입은 상태에서 한번 입어봐요.
네, 형광조끼가 있고 후드티 하고 바람막이.
시중에 파는 제일 큰 걸로 샀습니다.
네. 3S 아직.
<laughs>
네. 근데 이게 맞으실지 모르겠어요. 얘는 QX여가지고.
캡스야? 괜찮아.
조끼는 근데
조끼는 외투 위에다 입으니까 뭐.
판박이 잘 붙였네.
그쵸. 제가 열심히 붙였습니다. 대리님이랑.
아, 붙인 거예요?
이거는 저희가 판박이 스티커를 만들어서.
네. 저희가.
잠깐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laughs> 뚜둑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유스님 이 위에는 없었어요.
어떡해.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요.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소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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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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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앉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잘 어울려요.
아니, 앉으면 안 돼. 됐어.
아, 너무 재밌다.
됐어.
너무 작다는 말들이 많아서.
벗을 수 있는 만큼 벗어볼게요.
아니,
이 정도면, 그 정도면 되실 것 같은데.
코드는 뭐 다 맞으실 것 같아요. 아, 저랑 맞춰.
어.
안 될까요? 이거 딱인 것 같은데.
됐다.
아, 좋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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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한번
됐어, 됐어.
됐어, 예.
아, 이게 이렇게 기쁠 일이야.
이거 입어봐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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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괜찮아요.
이거는 나중에 댁에 가서.
통과, 통과, 통과.
통과, 통과, 통과.
이거 맞으시면 이걸로 맞으세요.
네네.
이거 혹시 마음 바뀔지 모르니까.
얼른 가서 앉아야지.
내가 아무리 봐도 운전수 목소리는 아니야.
<laughs> 그래요?
운전 같은 거 오래 하면은 맞는 거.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운전수 목소리 아니야.
감사합니다.
화물차 통행 가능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저번에 제네시스 GV80 한 대하고 그 G70인가? 그 빨리 빠른 차 있잖아요. 그거 두 대 실었는데 와, 바닥에 냉각수 그냥 막 흐르길래 별 신경 안 썼는데 냉각수에도 기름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
당신이 주인공이 되는 원콜. 네, 야상 상차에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화성 양감에서 상차했고요. 화성 양감에서 정남 갔다가 천안 갔다가 다시 양감으로 와서 싣고 내일 이천 부발 가는 짐 실었습니다. 야상을 왜 이렇게 빨리 실었느냐? 짐이 없으니까, 일이 없으니까 빨리 실었지 뭘. 오늘 오전에는 앞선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래핑 작업을 했어요. 제 영상에 가끔 나레이션을 깔아주었던 파주 김금희님, 그분께서 아이디어를 예전에 주신 적이 있어요. 내 차의 광고는 내가 직접 고른다. 각 어플사마다 광고를 하는 것도 있고 일반 업체 광고도 이렇게 윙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광고를 하기도 하는데, 저는 원콜 거를 붙이고 싶었습니다. 그 원콜 유팀장님이랑 우연찮게 통화도 해봤고 해서 인연이 닿았어서 제가 먼저 제안을 했어요. 다른 데서 자꾸 붙이자고 하는데 기왕이면 원콜을 붙이고 싶다. 원콜에서 붙일 의향이 있느냐 라고 여쭤봤었고, 원콜에서는 아직 계획된 건 없었다. 근데 조금만 기다려줄 수 있겠냐. 그 유팀장님이 한번 다시 한번 건의해서 일을 한번 진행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겠다 라고 하셨고, 그래서 좋다. 그러면 나는 의리를 지켜서 기다리겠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은 시범적으로 운영하는 것처럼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모두가 다 되는 건 아니고, 모두가 다 신청을 한다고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일단은 유튜버분 4분에게 먼저 시범적으로 붙이게 되었습니다. 저랑 피메일 트럭커 주민님, 그리고 제로님, 그리고 송이님. 아까도 막 시착도 해봤지만 여러 굿즈들을 만들어 주신 이 원콜, 직원분들과 대표님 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트럭 사장님들 모두 모두 한 분 한 분이 모여서 해주신 거나 다름없다고 봐요. 이 굿즈들도 자켓도 안전조끼도 뭐 이런 wrapping도 다 아끼고 깨끗하게 잘 관리해서 여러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게, 그리고 저 역시 운전이 일하는 게 운전도 그렇고 모범이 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아, 근데 여담이지만 점심으로 아까 탕수육에 이걸 어떻게 안 먹을 수가 있냐고. 아, 안 먹었습니다. 고이고이 아껴뒀습니다. <laughs> 여기 지금 짐이 많아요. 오늘 받아온 짐이 많은데, 열쇠고리, 제 캐릭터를 만들어 주셨어요. 박슬기 과장님께서. 그 박슬기 과장님은 싱크로나이즈였나? 수중발레? 잠수? 뭐 그런 거 국가대표 상비군 출신이라고 믿거나 말거나.
서우산 용인서울 고속도로, 오산 화성 고속도로, 동화성 안녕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아무튼 많이 이렇게 노력을 해주셔서 만들어 왔는데, <clears throat> 혹시나 알아봐 주시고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제가 열쇠고리 이렇게 하나씩 나눠드릴게요. 제가 드릴 거 혹시 알아봐 주신 분들 계시면 열쇠고리 드리겠거든요. <laughs> 요새 일 많이 없어서 힘드시죠?
용인서울 고속도로, 오산 화성 고속도로, 동화성 안녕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저도 그래요. 근데 이거는 저 주선사도 힘들 거고 화주분들도 힘드실 거예요. 트럭커분들은 당연히 더 힘드실 거고, 우리 모두 악착같이 버텨봅시다. 악착같이 악착같이 버티다 보면 피곤이 쌓이고 늙고 지치고 악착같이 버티면 살아남을 겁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에요. 살아남은 자가 강해지는 거지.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에요. 웃어서 행복해지는 거지. 아, 그리고 제 나이를 가끔씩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제 나이를. 제가 몇 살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십니다. 좀 이렇게 판가름이 잘 안 되시나 봐요. 어떤 분들은 굉장히 늙어 보인다라고 하세요. 막 50 넘었냐. 또 어떤 분들은 좀 젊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는 93년생으로 할게요. 그냥 기분 좋게. 그럼 모두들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안전운전하시고 언제나 행복하시고,
100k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누구나 로또 1등 맞는 똥꿈 꾸시고, 똥꿈 꾸시고 언제나 웃음이 가득한 행복한 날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아무도 물어주지 않아도 봐주지 않아도 해가 뜨지 않는 어두운 골목에서도 외로워도 슬퍼도 힘이 들어도 그 누가 날 뭐라 하더라도.